엄마이자 인생 선배로서 네 가지만 당부하고자 합니다. 너무 긴가요, 네 가지?
예.
네라고 대답하신 분 이따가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식 농사 잘 지을 생각 먼저 하지 말고 부부 농사 잘 짓는 게 먼저다. 알았지? 두 번째, 돈을 저축하는 것도 좋지만 사랑과 정을 저축하는 부부가 되었으면 해. 이렇게 해줄 수 있지? 세 번째, 배우자의 사명은 배우자의 약점을 찾아보려고 각 가정으로 보내진 스파이가 아니라 배우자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 덮어주려고 각 가정으로 보내신 파트너라는 것을 명심해줬으면 좋겠어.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이거 하면 끝납니다. <laughs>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남자는 흙으로 여자는 남자의 갈비뼈로 만드신 거 다 아시죠? 그러면 흙과 갈비뼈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갈비뼈가 <laughs> 이기겠죠. 당신 물 한 잔 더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들 준아, 지원이한테 덤비지 마라. 그리고 지원이, 흙은 그냥 부서지니까 살살 다뤄주길 부탁한다, 엄마가. 애기, 애기 다루듯이 잘한다, 잘한다. 어, 엉덩이 두드려주면 준이가 너한테 더 잘할 거야. 알았지? 약속해줄 수 있지? 자, 마지막으로 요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드시고 저 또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 여기 오신 하객분들에게 제가 선물을 특별히 드릴 게 없는데 제가 웃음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자, 제가 선창을 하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한실력 강사님들 일어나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자, 그러면 우리 아들이랑 지원이 결혼하니까 기분이 좋을까요?
일어나래.
아주 좋을까요? 진짜 좋을까요? 진짜 좋겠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선창, 자, 준이하고 지원이 뒤로 돌아. 아니, 아들이 제가 웃기게 하면 절교한다 그랬는데 지금 뭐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자, 제가 껌 먹고 누이 좋고 마당 쓸고 보라치고 님도 보고 우라들 우라들 우라 울며느리 다 같이 제가 하면은 아싸 좋아, 이거는 진짜 좋아하셔야 됩니다. 대신 손을 위로 쫙 펴시면서 진짜 좋아하셔야 됩니다. 아싸 좋아! 진짜 좋아! 아싸 좋아! 진짜 좋아! 아싸 좋아! 진짜 좋아! <laughs> 자, 우리 아들 영현이 진심으로 축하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에? 그럼 그럼 아직 다 마지막 인사 안 했거든. 자, 너무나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